뽑읍시다. 오늘 내가 아직 그 명코의 행운을 아직 안 깠거든?
네.
이건 좀 더 싸네? 이천 다이아네? 마지막 칠 영스 하나만 뽑으면 된다. 하나만.
아, 돈이 좀 생겼구나.
열 개. 열 개.
일일 카드는 또 참 일가일 구매.
열 개. 열 개. 열 개. 열 개. 열 개. 씨. 미쳤다 이거. 열 개밖에 안 주나 이거? 백 개까지 나오는데?
그게 정상이죠.
삼십 개. 아, 삼십 개로 끝날려나 보다.
어, 그거 삼십 개라도 한번 나오셨으면 다행입니다. 전 열 개밖에 안 나와봤어요.
아이씨, 오십 개도 아니고, 씨. 삼십 개 좀 아쉽네. 야! 아이씨, 삼십 개로 끝났네. 과연 마지막 영스를 마법인형을 뽑을 수 있을 것인가? 가자! 남들은 팔 영스라는데, 씨.
명코도 빼고. 그러게 저는 왜 명코가 맨날 만 개, 이만 개일까요?
아씨. 할 수 있어. 나올 수 있어. 하나만 뽑자, 제발. 하나만 뽑자. 하나만. 다른 사람 팔 영스래. 아, 근데 왜 이렇게 느낌이 꽝 같지? 이번 주 운은 다 쓴 것 같기도 하고, 씨. 안 나와. 안 돼, 겁나 심한데? 응? 아, 영스가 없어. 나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?
이 비싼 친구들은 못 찾겠구만.
안 나온다. 제발. 이거 상자에서 나오는 영스는 데스엔드, 아니, 아니. 데스, 뭐지? 파이널 데스 고정이야? 바꿀 수 없어?
네.
상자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네. 고정이면.
어떤 직업이냐에 따라 틀리겠죠?
이거 사신이라고 가정했을 때. 그거를, 그건, 그건 딱이긴 한데, 만약에 영스가 많이 없다면,
그게 어떤 예, 저게 받아가지고 제법이 되는지를 모르겠네요.
안 될 것 같아, 느낌이. 이미지.
그럼 그냥 상자에 팔면 돼요.
어, 영스 많다, 여기! 겁나 많은데! 와, 씨, 이 마리가 다 지나갔어.
<laughs> 나 이 불안하게 렉이 심하냐. 나 매일 렉 있지? 아, 하나만 뽑으면 되는데, 씨.
<coughs>
하나만 나오면 되는데.
양,
남들은 여덟 개 있다고 하는데, 씨. 아씨. 아, 무과금 날 것 같은데? 느낌이 왠지 무과금 느낌이다, 이거 느낌이. 제발 나와라. 아, 내일 뽑을 걸 그랬나? <laughs> 씨.
으.
고스트 아머 레퀴엠 배우고 싶다. 징그럽게 안 나오는구나. 와, 씨. 무과금이다. 세 개 남았다. 세 개 남았다. 아, 이거 확률 몇 프로야, 이거? 그거 안 나왔네, 씨. 뒤지게 안 나오는데, 이거?
마지막
이요? 합성이요? 뽑기요?
뽑기 뽑기.
뽑기 영 점 일 퍼센트요.
아, 영 점 일 퍼센트야?
다 합쳐서 일 퍼센트요. 모든 영스 확률 다 합쳐서 일 퍼센트요.
아, 나 오링 났어, 씨.
개당 영 점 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일 퍼센트죠, 실질적으로.
하, 마지막 합성이다, 합성.
합성도 일 퍼센트요.
삼십일 장. 합성 확률 영 점 이 퍼센트. 똑같네.
일 퍼센트예요.
으이씨. 요리가 안 친다, 이씨. 요리, 제발, 이씨. 아이씨, 꽝 났다. 아이씨, 망해버렸네. 무과금 나버렸네. 마지막 네 장. 아, 깜짝이야.
커피 한 잔 하면서 하셔요. 캠 바뀌니까 존대로 히읗. 그래도 방송각은 못 드려요.
어, 마법인님, 어, 마법인님 바로 감사합니다. 커피 한잔 하면서 하세요. 게임 바뀌니까 전대로. 그래도 방송각은 못 드려요. 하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꽝 났네요, 꽝. 어, 마법인님 꽝 났어요. 이 영수 뽑아도 문제인데, 이씨. 그러니까 하나 남았을 때 뽑아도 문제야, 지금. 근데 내가 하나 남은 게 고카가 아니라서 그나마 좀 다행인 것 같기도 하고, 그 개빡치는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, <laughs> 돈은 돈대로 다 쓰고 결국에는 뽑고, 돈은 돈대로 다 썼는데 결국에 못 뽑으면은 빡종이니까 안 되고, 돈대로 다 쓰고 뽑아야 돼.
이걸 설마 이길 수가 없죠?